안녕하세요, 뱀개구리 아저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Brazil에서 관찰했었던 이 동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이 동물의 분류 체계와 관리 현황, 생김새와 이 분포 지역부터 서식지까지 이 동물의 전반적인 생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요. 이 언제 어디서 이 동물들을 관찰할 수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동물은 주변 환경에 따라 체온이 변하는 변온동물로 피부 호흡이 가능하고 물과 땅 양쪽에 서식하는 양서류에 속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꼬리가 없는 무리인 개구리목에 속해 있는데요. 이 친구들은 주로 남중아메리카 지역에 분포하고 긴 발가락을 소유한 그룹으로 주로 거품 둥지를 산란하는 긴발가락 개구리과에 속한 동물입니다. 이 오늘의 주인공은 열대 황소개구리입니다. 영명으로는 Lowland Tropical Bullfrog라고도 불리고요. 학명은 Leptodactylus andreae입니다. 아이유씨엔에서는 생물들의 보존을 위해 멸종 위험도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적색 목록 범주를 살펴보면 최소 관심부터 준위협, 취약순으로 이 올라갈수록 높은 멸종 위험도를 나타냅니다. 열대 황소개구리는 최소 관심종으로 전 세계적으로 이 위협의 정도가 낮은 동물입니다. 이 열대 황소개구리의 크기는 이 주둥이 끝부터 총 배설강까지 일 점 이에서 이 점 이 센티미터 정도로 이 사람의 손가락 크기 한 마디 정도 되고요. 이 전 세계적으로는 이 소형종에 속한 동물입니다. 등면의 바탕색은 갈색과 황색 등으로 매우 다양하고 점무늬와 줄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점무늬의 색상은 주로 흑색이며 줄무늬는 주로 황백색 또는 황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채색과 개체 변이가 매우 다양한 개구리로 등면에는 여러 개의 작은 돌기들이 존재합니다. 열대 황소개구리는 전 세계적으로 이 붉은색으로 표기된 지역들처럼 주로 남아메리카 주변 지역에서 발견되는 동물입니다. Brazil과 콜롬비아, 에콰도르 등 총 여덟 개 국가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열대 황소개구리는 강변과 연못, 교목지 등 다양한 서식지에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열대 황소개구리의 번식 시기는 십일월부터 오월 사이 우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열대 황소개구리는 이 파리와 모기, 이 거미와 같은 주로 소형 무척추 동물들을 잡아먹습니다. 열대 황소개구리를 관찰하고 싶다면 십일월부터 오월 사이 Brazil과 에콰도르 등지에 위치한 강변과 연못 주변을 주간과 야간에 살펴보시면 됩니다. 어, 여기까지 이번 시간에는 열대 황소개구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유가 되실 때 열대 황소개구리가 분포하는 지역에 직접 방문하셔서 이 개구리를 관찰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